핸드폰 계좌까지 인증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조작한 사진 띄워놓고 인증이라고 하는 유튜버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무브먼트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무브먼트가 며칠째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무브먼트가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준 상태에서 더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는지 이거를 말씀을 드릴 거고, 아니면은 지금의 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하락을 끝낼 건지 이거에 대해서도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이 무브먼트가 이렇게 하락을 보여준 거에 대해서는 무브먼트 개발진에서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안 좋은 흐름으로 진행이 됐었다가 최근부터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어느 정도 바닥이 확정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인증을 좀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제 분석에 신뢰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못 덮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아르고코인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건데, 제가 이 아르고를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8시 50분에 6월 23일 아르고 보내드리고 매수가 목표가까지 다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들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에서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9시 전에만 문자 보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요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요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하루에 10% 이상씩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2858-8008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저한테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안 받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아르고코인이 1시간 25분 만에 9시부터 10시 25분까지 10% 수익이 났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9시가 되자마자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10%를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문자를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안 보내드린 게 아니고요. 제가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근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문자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뭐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010-2858-8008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6월 2일 오전 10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무브먼트로 돌아와서요. 무브먼트가 최근에 며칠 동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노란색 선 가까이 오니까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주춤한 모습이죠. 이게 차트를 줄여서 보게 되면요, 이 무브먼트가 이전에도 상승을 보여주려고 했을 때 이 노란색 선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졌습니다. 보시면은 캔들의 몸통이 정확하게 노란색 선에서 마감을 했어요. 꼬리는 위로 찔러줬지만 어쨌든 이 노란색 선을 넘을 수 있을 만한 힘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으로 돌아와서 보게 되더라도 이 노란색 선이 어느 정도의 저항의 역할을 크게 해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에서 조정을 한번 받을 수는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무브먼트를 어디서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무브먼트가 다시 한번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면 어떤 흐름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지 이것까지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은 첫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매수 가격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지금 거래량을 보시면은 최근에 거래량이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 상장 당시 거래량을 제외하고 보면은 역대 세 번째로 높은 거래량이에요. 지금 이때랑 이때가 제일 많이 들어왔던 거래량인데, 그 다음에 이 무브먼트가 엄청난 악재, 뭐 개발진 쪽에서 악재가 터졌을 때 들어왔던 거래량 있죠. 그런 거래량이 지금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어느 정도 이 160원의 가격이 바닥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전에도 사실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여기도 바닥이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때는요, 이동평균선을 보게 되면은 좀 차트를 좀 줄여서 보게 되면 이동평균선이 이 노란색 선 있죠. 노란색 선하고 이격이 굉장히 넓어요. 이게 몇 퍼센트짜리 이격이냐면은 37%짜리 이격입니다. 이게 세력들도 차트를 보면서 이런 거 이동평균선이나 뭐 그런 기술적인 지표를 보면서 차트를 이쁘게 만들어야지 더 올리기가 쉬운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서 거래량을 아무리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 노란색 선까지 못 올려준단 말이에요. 가격이 너무 뛰어버리기 때문에 이때는 당연히 상승을 할 수가 없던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애니메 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무브먼트랑 똑같아요. 이렇게 똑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 빨간색 선을 기준으로 이 노란색 선까지요, 몇 퍼센트냐면은 27%입니다. 뭐 지금의 여기서보다는 뭐 10%밖에 안 내려가긴 했는데 퍼센트라서 그래요. 이게 가격으로 치면은 320원부터 노란색 선까지 120원을 올려야 되는데 지금의 이 빨간색 선부터 노란색 선까지는요 210원에서부터 260원까지만 올리면 됩니다. 57원만 올리면 돼요. 그러면은 10% 차이가 나긴 하지만 실제 가격으로 보면은 두 배가 넘는 가격을 이때 상승을 시켜줬어야 됐던 겁니다. 그럼 세력 입장에서 당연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지금은 이 바닥에서 57원만 올려도 27%가 올라가요. 당연히 세력이 이런 그림을 만드는 게 더 좋았겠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이러한 이유들로 여러 가지 이유가 더 있긴 하지만 간단하게 이러한 이유들로 어느 정도 바닥이 잡혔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때는 빨간색 선 위로 안착을 못 해줬지만 지금은요, 이때도 저항을 받았었고, 그쵸? 지금은 빨간색 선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느 정도 가격이 좀 안정이 됐으니까 지금은 단기적으로 한번 진입을 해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쨌든 매수 가격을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너무 말이 길어졌는데요. 일단은 지금 자리에서 제가 저항을 맞고 내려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량을 어디서 한번 잡아야 되냐, 저는 일단 220원까지는 좀 조정을 받을 수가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게 마지노선이에요. 220원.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위에 매물대가 있습니다. 보면 여기 꼬리를 만들어준 매물대인데 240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무브먼트 물량을 240원에서 1차로 진입을 하시고 220원에서 2차로 진입을 하시는데 220원에서는요 1차 매수했던 것보다 물량을 2배 잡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10% 들어갔다고 하면은 240원에서 220원에서는 20%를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 결국에 220원이 왜 마지노선인지 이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은 이 빨간색 선이 지금 220원에는 있진 않아요. 그쵸? 그런데 지금 캔들이 위에 있으니까 이 빨간색 선이 이렇게 위로 진행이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어쨌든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220원에서 이 빨간색 선과 매물대가 맞물릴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지지의 힘이 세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220원을 좀 마지노선으로 제가 보고 있는 거고, 만약에 240원과 220원에서 매수를 하셨다고 하시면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냐, 이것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어쨌든 지금 이 무브먼트라는 게 애니메 코인하고 비슷한 차트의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기는 힘들어요. 애니메 코인도 바닥에서 어느 정도 다져준 다음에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무브먼트도 애니메처럼 길게 다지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다지는 시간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이 노란 선은 근데 뚫어줄 겁니다. 노란 선을 뚫어줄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280원 부근입니다.
노란색 선을 뚫는다고 해도 여기 당장에 바로 위로 안착을 하진 못할 거예요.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면은 꼬리를 만들어 주면서 진행이 될 거거든요. 캔들이 그러니까 꼬리를 이런 식으로 만들면서 이렇게 몸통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꼬리 위에서 팔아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에 지금이 이 노란색 선 닿지를 못했기 때문에 결국에 여기서 조정이 한번 나오면서 240원까지 한번 쭉 떨어졌을 때, 이렇게 떨어졌을 때 다시 한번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노란색 선이 결국 이렇게 진행이 될 거란 말이죠. 아래로 좀 꺾이면서 조정을 받았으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꼬리를 이 노란 선을 닿으면서 꼬리가 320원까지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이게 제가 애니메 코인을 보면서 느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280원에서는 물량을 한번 덜어내시고 조정이 짧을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조정 짧게 받고 다시 바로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눌림목에서 물량을 다시 잡아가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280원이 왔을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니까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가격 있죠. 220원 그리고 240원 이 가격에서 매수하는 것과 280원에서 물량을 일단 덜어내는 거, 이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